우크라이나 전쟁이 나토와 러시아와의 전쟁 제삼 차 세계대전으로 번질 만한 위기 상황으로 크게 고조되는 최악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현지 시각 삼월 이십칠일 여러 러시아 측 오신트 보도에 따르면 하루 전날인 이십육일 오전 러시아군이 바흐무트 서쪽 전략 요충지인 차시브 야르 지역에 대규모의 탄도미사일 공격을 감행했다는데요. 문제는 이 과정에서 우크라이나군 지휘소에 있던 나토 장교들을 포함한 많은 인원들이 희생되거나 큰 부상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는 러시아 이스칸데르 엠 전술 탄도미사일에 의해 희생된 폴란드군의 아담 마르차크 준장까지 있었던 것으로 확인되고 있는데요. 마르차크 준장은 프랑스, 독일의 주도로 창설된 육 개국 연합 다국적 군단인 유로콥스의 참모장이었습니다. 그를 비롯한 나토군 병사들은 차시브 야르 지역에서 방어작전을 진행 중인 우크라이나군의 군사 자문을 제공하기 위해 지휘소를 찾았다가 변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갈수록 러시아군이 강력한 공세를 벌이고 있는 차시브 야르 지역에 방문한 이들은 그만 러시아군의 이동 경로를 노출당했고 그 결과 미사일 공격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